홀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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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 야, 야, 야 태영주 야나 태권도 학원 가는 길에 음. 거기 봤어 그 연예인 있잖아 아그 아니 너네 엄마가 요즘 개나 소나 다 연예인 해 그렇게 하네 아, 아니, 아니 그 만나분식 이모가 아이씨 밥맛 떨어지니까 딴거 틀어 하네 있잖아 아니 너네 할머니가 그랬잖아 나 방송에서 보기 싫다 전반적으로 니네 동네 사람들이 나를 확 호의적으로 보진 않네. 야, 야, 야. 황대방, 황대방, 황대방. 이 놈이. 얘 니들 타는 거 봐라. 얘 니들 타는 거 황대방, 홍대방 황대방. 너 우리 그 아저씨가 누군지 알아? 어디 가면은 김용명 씨, 김용명 씨 이렇게 대접받는 사람이야, 놈이야. 김용명 씨가 누군데요? 아저씨가 김용명 씨야. 그럼 아저씨는 성이 김이고 이름이 용명 씨예요? 씨배. 아 그러면 김이고 용명 씨배예요? 뭐, 시베씨야네어리야야야시이고야시이리야 시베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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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시 씨! 야시베 씨! 맞아, 야 시베리야, 씨베리야 가라고 야 시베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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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면안 되는 야리야시마 아저씨 어. 그거 야세요 <laughs> <laughs> 아! 주주 부서가요. 주세요. 그러니까 <laughs> 주라고. 주라고. 뭐 노란 거 있고 뚜그뚜그 땡기니까뭐 산만만해 보여? 아 씨. 똑해게해요 예, 드립니다. 어, 기. 얘 먹었네? 아! 어, 이 정도는 너무 심한 거아닌가요아 씨. 예. 나갈 건데. 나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? 예, 예. 失败是挫折。Oh, yeah, yeah, yeah.